육 차 전직 시 나오는 이펙트입니다. 현재 테스트 서버에 공개된 두 개의 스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육 차 전직 시 천공의 노래가 강화됩니다. 퍼뎀이 삼백구십 퍼센트에서 칠백오십 퍼센트로 상승하며 컴뱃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천공의 노래 이펙트가 변화합니다. 동일 사이클 기준 본섭 천노의 딜 지분은 팔 퍼센트였으나 테스트 서버는 딜 지분 십삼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육 차 스킬 오리진 스킬입니다. 사용 시 사 초의 컷신이 나타나며 시전 중 무적, bind 저항과 따로 적용되는 절대 bind 효과를 보입니다. 파티 공용 쿨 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윈브의 사 초 컷신입니다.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고정 설치기형 스킬입니다. 발생하는 윰입니다. 이미지상으로 더 강해 보이고 나오는 개수도 적은 윔의 퍼뎀이 낮은 걸로 보아 미완성으로 보입니다. 윔 발생 주기는 삼 초이며 이십 초 지속이라 육 회 발생합니다. 극딜 시 오리진 스킬을 먼저 사용 시 컷신으로 인해 원활한 극딜이 어렵습니다. 게일과 볼스 타이밍이 늦어 크리인 안에 모두 넣기가 애매해집니다. 삼 게일 볼스 후 오리진 스킬을 사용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컷신엔 오리진 스킬의 뎀스만 표기되며 게일 뎀스는 보이지 않지만 누적은 되고 있습니다. 전부는 릴의 삼십 초 극딜 기준 십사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두 전분 차이는 육 퍼센트이며 현재 육 차 스킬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낮은 퍼뎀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시드링 삼 분 전부는 오 퍼센트이며 육 분 기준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루시드 삼 패 테스트입니다. 설치기지만 발판 파괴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윌 테스트입니다. 중간에 방이 바뀌더라도 스킬은 정상 작동합니다. 사냥터 테스트입니다. 현재 약한 퍼뎀으로 인해 효율을 기대하기 어려우나 인식 범위가 넓어 one kill 기준엔 괜찮은 효율을 보일 거라 예상됩니다.
수로 테스트입니다. 오리진 스킬 추가로 인해 빌드가 크게 변하진 않을 것으로 예상되나 높은 퍼뎀으로 본섭에 온다면 시드링 배치 정도는 변동사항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낮은 퍼뎀으로 인해 수로 점수가 크게 변화하진 않았습니다. 윈 분산 테스트입니다. 보스가 여러 마리 일시 윔이 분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스 우선 타격 테스트입니다. 현재 보스 우선 타격은 스킬 tooltip에 적혀있지 않으나 자동 적용되어 있습니다. 몹이 나오기 전에 사용해도 컷신 난에 등장 시 스킬 적용됩니다. 맵 이동 시 사라집니다. 사망 시 게일과 마찬가지로 증발합니다. 노바의 면역인 몬스터에게 bind를 걸 수 있습니다. 무릉도장 칠십오 층 등 다양한 util로도 쓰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테스트 서버 육 차 스킬은 매우 낮은 퍼뎀을 보이고 있어 솔플 시에도 사용 용도를 찾아보기가 힘들며 육 차 스킬답지 않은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완성인 것 같아 퍼뎀은 수정되어 본섭에 출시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윈브의 오리진 스킬은 지속딜로서 파티 육십 초 공용 쿨타임으로 인해 극딜타임에 맞춰서 사용하기엔 적합하지 않은 스킬입니다. 파티 격수로서는 절대 bind용, 평딜 구간을 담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전무적이지만 파티원 극딜타임에 차질이 생길 수 있으므로 무적 util은 솔플 시에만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 해방퀘의 가장 큰 벽인 루시드 삼 패에서 육 차 스킬로 인해 벽이 낮아져 해방컷 스펙은 많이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높은 퍼뎀으로 나온다면 시드링은 리테가 반강제로 쓰일 것 같습니다. 육 차 스킬치고 낭만도 부족하고 단점도 보이고 그렇지만 퍼뎀이 높게 들어온다면 솔플 기준으론 나름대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티 육십 초 공용쿨이라는 시점에선 윈브는 극딜의 주인공이 될 수 없지만 오 차 스킬이 메인인 윈브에게는 오리진 스킬보다는 육 차에서 평딜이 강화되는 쪽으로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닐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공개될 오 차 스킬 강화에 따라서 파티 중 극딜, 평딜 포지션을 유지하며 준수한 성능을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니 저는 조금 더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아니야, 희망 가지지 마. 더 비참해지니까.